안녕. 미용실 갔거든요? 염색하러. 티가 나나요? 머리 색깔. 어서오세요. 씨유입니다. 네. 아니 근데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죠? 아, 자꾸 애쉬 그레이로 색깔 바꾸면 할아버지라고 놀려요 저한테. 천 원이요? 만 원이요? 라면이랑 과자랑 이런 거 다 채웠어요. 아, 음료수를 안 냈구나.
손들어! 다음 근무자, 야간 근무자분이죠? 그분을 인수인계 하시라고 이렇게 놔뒀고, 사실 빨리 퇴근하고 싶어서 <laughs> 네, 이렇게 놔뒀습니다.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집까지 한 사십 분 걸어야 되는데 아직 퇴근 안 했어요. 네. 알바는 퇴근했지만 제가 아직 퇴근 안 했습니다. 그렇다.
밤이 찾아오면 우리 둘만의 비밀을 새겨요. 추억할 그 밤 위에.
쓰리, 투, 원, 번개 반짝. 오씨! 와! 지금 도착했거든요? 지금 다 젖었어요. 빵꾸가 났네? 다음 영상에서 안녕. 아우, 다 젖었어.